오늘 셀리니 초대로 해피하우스에 놀러왔는데 다들 뭐 하고 있는 거지? 미니니 놀자. 제니니야, 저기, 아, 알겠어. 쉬어. 어? 브니니는 어디 갔지? 레니니야, 브니니 못 봤어? 아, 아니야. 브니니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코니니는 뭐 하고 있지? 미니니 해피하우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제 저랑 같이 만들어봐요. 먼저 도안 모두 솜코팅 필름지나 테이프로 코팅해줍니다. 뒷면도 테이프로 코팅해주세요. 그 다음 검은색 테두리를 따라 도안 모두 가위로 오려주세요. 다 오렸다면 1번, 3번 도안과 2번, 4번 도안을 포갠 다음 테이프로 붙일 건데요. 솜 넣을 부분만 남기고 붙이겠습니다. 모서리 부분 테이프는 가위로 가위집을 낸 다음 천천히 하나씩 붙여주세요. 이제 솜을 넣어볼까요? 솜이 없다면 비닐이나 휴지를 넣어도 된답니다. 솜을 적당히 넣었다면 테이프로 입구를 막아주세요. 이렇게 스퀴시북 한 장이 완성됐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른 한 장도 만들어주세요. 이제 책등을 붙여볼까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도안을 놓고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띠지는 끝에 테이프를 붙여서 스퀴시북에 붙여줄게요. 벨크로나 양면 테이프를 띠지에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미니니를 정리해주면 미니니 해피하우스 완성! 미니니 집을 구경하면서 만드니까 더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재밌게 만들어보세요. 안녕!